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7월 27일 현지 시간 16시 23분입니다. 오늘 7월 27일에 매일매일 반도체 뉴스 정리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뉴스 보시면 이웃집 과학자라는 곳에서 한 반도체 이종 접합을 활용한 삼진법 소자 개발입니다. 아마 제가 지금 이 영상, 유튜브 영상을 찍으면서 새로운 뭘 개발했다 이런 건 처음으로 영상 올리는 것 같은데, 사실 저도 이 내용을 정확히 이해한 건 아니지만 여러분께 일단 어떤 뉴스 기사인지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뉴스를 읽어보면 성균관대학교에서 신소재공학과 강주홍 교수님과 연세대학교 화공생명공학부 조정호 교수님께서 이제 삼진법 연산이 가능한 차세대 이제 반도체 소자 기술을 이제 개발했다고 밝혔다고 하는데요. 최근 4차 산업 혁명하면서 이제 AI, 이제 자율주행, IoT 이런 기술에 대한 수요가 이제 많아지면서 정보를 이제 빠르게 처리하기 위해서 고성능의 반도체가 계속 필요했어요. 근데 이제 현재는 이진법이죠. 이진법 기반의 이제 된 반도체 소재는 물론 지금도 쓸만하긴 한데 이제 점점 좋아지는 이제 이 발전 단계에 비해서 이제 이거 이진법은 이제 한계가 딱 도달한 거죠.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여기까지야, 약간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이제 새로운 이제 삼진법 혹은 다진법에 이제 새로운 반도체 소자 개발이 필요했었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이 연구팀이 다른 문턱 전압을 갖는 두 종류의 반도체를 순차적으로 구동하는 방식을 통해서 삼진법 정보 처리를 위한 0, 1, 2 상태를 안정적으로 구현했다고 합니다. 더불어 본 삼진법 반도체 소자를 이용해서 다양한 논리 연산이나 안정적으로 구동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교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 이 기술 구현을 위해서 소자 구조는 기존의 반도체 공정상에 큰 변경이나 추가 없이 웨이퍼 단위의 대면적 다진법 소자 구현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이제 그냥 단순 연구뿐만이 아니라 이제 실제 반도체 소자 산업에도 이제 적용이 가능할 것이라고 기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기사를 보고 느낀 점은, 일단 기사를 보기 전에 제가 이 소자 구조의 모식도와 구동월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저도 사실 이걸 정확히 좀 아직 이해는 못 해가지고, 대충 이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걸 보고 느낀 점이, 아직 저는 반도체 전공 지식이 매우 부족한 상태예요. 아직 제대로 된 전공은 들은 적 없고, 그냥 그 반도체 전공을 듣기 위한 그 과정들의 전공들만 지금 듣고 있죠. 그래서 기존 이진법의 이제 물리적 한계에 도달했는데, 이제 새로운 삼진법 이제 이상의 다진법 소자를 이제 활용해서 이제 이 연산이 안정적으로 이제 구동된다고 하니까, 일단 실제 반도체 산업에 적용 가능하다는 것 자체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그냥 단순 기초 연구만으로 해도 대단한 건데, 그 기초 연구뿐만이 아니라 실제 이제 반도체 산업에도 적용할 수 있다는 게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좀 이게 아직 제가 많이 부족하구나 이 생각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사실 진짜 아직 전공에 대해서 아는 게 없어가지고 제가 지금 이제 3학년인데 아직 그 과에서는 이제 막 생기더라고. 막 약간 금속공학, 세라믹공학, 그리고 내년 막 정보전자 소재, 반도체공학 그런 것들이 이제 생겨가지고 이제 다음 학기에 아마 들을 예정인데, 아마 듣다 보면 점점 이런 기사의 내용도 좀 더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저도 이제 많이 발전해야 되겠다고 느꼈고, 이런 걸 보니까 우리나라가 자, 반도체 강국인 이유가 있다 라고 생각해요. 어떤 원리로 이제 정보 처리를 하게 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런 이 교수님들 분들과 같은 인재분들이 있어서 우리나라 반도체가 여기까지 성장했고 앞으로도 성장 중이라고, 앞으로도 쭉 성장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7월 27일이죠. 네, 오늘 7월 27일 반도체 뉴스 리뷰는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이제 내일 7월 28일 새로운 뉴스를 가지고 이제 또 다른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